서울 근교 여행지 하면 생각나는 가평. 오늘은 가평의 많은 펜션들 중 더위를 식혀줄 수영장 펜션 베스트를 소개합니다. 자세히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단 세 개의 객실로 프라이빗하게 지낼 수 있는 죠이아 풀빌라입니다. 넓은 창의 복층형 구조, 그리고 넓은 천장으로 더욱 넓어 보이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주는 펜션이에요. 일 층의 바베큐 시설은 텐트에서 즐길 수 있어서 마치 캠핑 온 듯한 기분도 만끽할 수 있답니다. 공용 부대 시설로 중앙에 자리하고 있는 넓은 야외 수영장, 썬베드와 공기 펌프, 튜브도 모두 준비되어 있어서 편하게 펜션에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답니다. 특히 지 쓰리 객실은 다른 객실과 별도로 분리된 독채로 커플분들에게 더욱 인기가 많은 객실이랍니다. 복층형 구조의 일 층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개별 수영장과 월풀 욕조까지 갖추고 있어요. 객실 주방에는 기본적인 취사시설 및 와인잔과 오프너, 그리고 햇반과 라면, 캡슐 커피 머신까지 서비스로 제공된답니다. 죠이아 풀빌라는 평일 기준엔 이십일만 원대, 주말에는 삼십이만 원대에 예약 가능합니다. 화이트톤 외관과 통 유리창으로 깔끔함을 자랑하는 릴리브 풀빌라입니다. 가든 테두리를 따라 조명을 설치해 로맨틱한 분위기가 넘치는 커플 펜션이죠. 내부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모던해서 굉장히 멋지답니다. 공용 부대 시설로는 길쭉한 인피니티 풀과 릴리브 라운지, 그리고 가든 바베큐 시설을 제공하고 있어요. 펜션의 인피니티 풀은 각 객실의 테라스와 연결이 되어 있어서 더욱 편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또 모든 객실에 넓은 개별 수영장으로 swimming 스파가 설치되어 있어서 프라이빗한 수영 시간도 만끽할 수 있는 곳이죠. 객실은 로맨틱한 휴가를 원하는 커플분들에게 정말 제격인데요. 복층 구조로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 그리고 개별 수영장, 또 인피니티 풀로 연결되는 개별 테라스. 군더더기 없이 정말 깔끔한 객실이죠. 침실은 이 층에 별도로 마련되어 있답니다. 펜션에서는 조식도 서비스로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아침에 서두를 필요 없이 체크인 시 미리 제공되고 있어 더욱 편하답니다. 간단하지만 든든한 빵과 요거트 등이 제공되고 있어요. 릴리브 풀빌라는 평일 기준 이십칠만 원대, 주말은 삼십오만 원대에 예약 가능합니다.
잣나무 숲속에 둘러싸여 프라이빗함을 즐길 수 있는 환타콜라 리조트입니다. 판타지 앤 콜라보레이션 줄임말인 환타콜라 리조트는 복층 독채의 콜라보동과 마치 전원주택 같은 삼 층 독채 풀빌라 환타지동으로 나눠져 있어요. 부대시설로는 콜라보동 바로 앞에 수영장이 멋지게 자리하고 있는데요. 마치 동남아 풀빌라에 온 듯한 상상을 하게 되는 풍경을 자랑한답니다. 거기다 수영장은 시월까지 이용 가능한 온수 수영장으로 운영되고 있어요. 삼 층의 독채인 환타지동은 엄청난 부대시설을 자랑하는데요. 프라이빗하면서 멋진 인테리어의 독채 공간과 건물 옆 개별 온수 풀장, 그리고 넓은 마당에 멋진 야외 바베큐 시설까지. 환타지동은 가족여행이나 친구들과의 파티 겸 여행으로 추천드린답니다. 커플분들이 묵기 좋은 콜라보동은 테라스에서 수영장을 바로 바라볼 수 있어요. 환타콜라 리조트는 콜라보동 십육만 원부터, 환타지동은 사십육만 원부터 예약 가능합니다. 전 객실이 독채로 구성되어 있으며 개별 스파와 바베큐를 즐길 수 있는 모아이 풀빌라입니다. 샛노란 포인트 컬러와 모아이 석상에서 영감을 받은 독특한 펜션으로 두 명이서 묵기 딱 좋은 구조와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는 커플 숙소입니다. 모아이 풀빌라는 카페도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요. 에스프레소 스페셜리스트가 로스팅한 커피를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탁 트인 전경을 자랑하는 인피니티 풀까지 인생샷 보장해주는 모아이 풀빌라의 멋진 수영장이랍니다. 모아이 풀빌라 객실은 전체적으로 모던한 화이트 톤의 옐로우 포인트로 곳곳에 센스 있는 소품들과 노란색 포인트가 잘 어우러지는 곳이에요. 일 층에는 주방과 거실, 그리고 작지만 개별 수영장과 바베큐 공간도 있습니다. 노란색 나선형 계단을 오르면 침실과 욕실이 나오는데요. 어메니티로는 몰튼 브라운의 제품들이 제공되고 있답니다. 그리고 욕조도 준비되어 있어요. 펜션에는 산책로가 있어서 산책을 즐기기에 좋고 넓은 잔디마당에 마약 같은 빈백에 두어 힐링타임도 즐길 수 있답니다. 모아이 풀빌라는 평일 이십이만 원대부터 주말은 사십이만 원대부터 예약 가능합니다.